오늘은 하루 종일 전국에 비가 내리겠습니다. 비는 오전에 경기 북부에서 시작돼서 오후부터는 전국으로 확대되겠는데요. 이번 비는 양이 대체로 많겠습니다. 특히 경기 북부와 강원도에 많게는 백오십 밀리미터가 넘는 많은 비가 내리겠고 가장 많은 비가 내릴 것으로 예상되는 강원 영동 북부에는 이백 밀리미터 이상의 폭우가 쏟아지겠습니다. 수도권은 현재 비가 내리기 시작했는데요. 공기 중에 습기 때문인지 안개가 짙게 끼어 있습니다. 경남을 제외하고 전국에 오전 내내 짙은 안개가 예상됩니다. 자세한 오늘 날씨입니다. 오늘은 어제보다 기온이 많이 떨어지진 않겠습니다. 대전과 전주의 낮 기온 이십팔 도가 예상되고요. 서울의 낮 기온도 이십칠 도까지 오르겠습니다. 경기 북부도 대체로 이십육 도에서 이십칠 도 사이의 기온을 보이겠고 가평과 광주의 낮 기온 이십육 도가 예상됩니다. 경기 남부 역시 이십칠 도 안팎을 맴돌겠습니다. 이번 주는 유난히 비 소식이 많습니다. 내일부터는 기온도 크게 떨어질 전망입니다. 날씨였습니다.